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도 송이산행을 왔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 매일 같이 붙어 다니던 꾸기 형이 와, 뭐 평일이고 그래서 같이 올 수 없는 상황이라 혼자 왔고요. 자, 일단 뭐 슬슬 돌아다녀 봐야죠. 그냥 추석 때 동생들 오면은 같이 나눠 먹을 정도만 있으면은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큰 욕심은 안 부리고요. 그러면은 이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야, 저도 능이 구경합니다. 이야, 진짜 어마어마하네. 뭐 진짜 어마어마한 건 아닌데 크게 아주 좋습니다. 야, 채취하기 딱 좋습니다. 여기서 너무 크면 또 뭐 상할 염려도 있고 딱 한데, 아, 송이 2차 산행 와가지고, 야, 능이까지 날 줄이야. 숲은 진짜 뭐 능이나 송이나 다 날만한 산이라서 좀 전에보다는 더 자세히 살펴보고 있는데 결국 하나, 야, 이렇게 봅니다. 자, 채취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밑에 뱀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 주셔야 됩니다. 이야, 촉감이 아주, 어우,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뚝 따지는 게. 이야, 와, 올해 첫 번째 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능이입니다. 두 번째 능이. 이야, 조만해가지고, 야, 이거 채취하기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좀 살짝 덮어둘게요. 너무 작아가지고. 아, 진짜. 바닥에, 야, 까딱 잘못하면 밟을 뻔했어. 워낙 작아가지고. 두 번째 능이였습니다. 아이고, 아주 앙증맞은 녀석입니다. 노루궁뎅이 버섯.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야. 아, 여러분, 먹버섯입니다. 먹버섯. 여기 보실래요? 야, 그냥 멀리서 보면 안 보이지 이러니까. 이야, 참. 이렇게요. 야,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그렇게 숨어 있으니까 안 보이는지. 어?
또 어디 숨어 있을 것도 같은데, 그렇죠? 다 좀 찾아보자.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아이고 참. 일단 좀 큰 놈만 하나 채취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네. 아이고, 밟았네 내가. 아이고, 살짝 밟았네. 그러면 요 밑으로 놨을라나? 아우, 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단 채취 들어갑니다. 채취. 뿌리는 딱 잘라놓고, 예. 자, 됐습니다. 또 하나의 먹버섯입니다. 예. 또 하나의 먹버섯. 크기는 뭐 아주 앙증맞습니다. 크기가. 아, 요거 채취할까 말까. 아, 자, 여기 먹버섯이, 야, 여기 먹버섯이 많이 자라네요. 이 동네가. 야, 이것도 참 그래 맛있다 그러던데. 야, 이거 뭐 오늘 송이산행 와가지고 이건 뭐 씨, 옆으로 잠깐 빛났더니만은 송이는 못 보고, 아유, 이건 채취하기 좀 그러네. 이건 그냥 놔두고 다음에 와보죠 뭐, 다음에. 아이고, 여기 또 있습니다. 또 있어. 여태 먹버섯 그림자도 못 보다가 한번 보기 시작하니까 또 이렇게 보이네요. 지난 2주 전 산행에서 먹버섯 여기서 처음 봤는데 그동안에 많이 컸나 봐요, 이게. 자, 오늘 아주 그냥 먹버섯 대박이네요. 먹버섯 대박. 자. 야, 오늘 먹버섯만 아주 그냥, 아, 저거는, 이건 올라오다가 자라다가 갔나요?
아니야, 이거 먹버섯 아니네. 그냥 듣보잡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잡버섯의 죽음. 여기도 이렇게 먹버섯 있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또 먹버섯입니다. 먹버섯. 좀 전에 거 비교하면은 이게 가장 큰 것 같은데요. 얘는 벌써 녹아내린 것 같아. 야, 여기 느낌상 어째 두 송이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쪽에 뭐가 보입니다. 아, 까치버섯입니다. 어휴. 자, 여기 요렇게 까치버섯이 있어요. 아, 저기, 아유, 제가 또 왜 녹았어? 어? 얘는 새카맣게 녹아내렸네요. 아, 자, 이게 먹버섯이 비가 많이 와서 녹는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와서. 비가 많이 와서. 먹버섯이 이래 많은 걸로 봐서는 나중에 며칠 한 일주일 안쪽으로 있다가 한번 더 와봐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여기도요. 여기도 이렇게 조만하게 올라옵니다. 아, 이제 올라오는 건 깨끗한데 좀 커진다 싶으면은 뭐라 그러죠? 예, 시커멓게 녹아내리고 있어요. 자, 잠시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아, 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 참나무 숲이 아주 그냥 아주 좋아요. 숲은 좋은데 개털이라는 거. 여긴 거의 정상 부근이라 거의 없어요. 좀 내려가야죠 이제 또. 자, 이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오늘 송이산행에서 참 세 번째 능이. 크기는 뭐 손바닥 정도? 야, 이거 참 크기가 어중간해요. 여기는 뭐 많이 나가지고 자주 와서 뭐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해서 그냥 채취하기로 합니다. 자, 이동해 볼게요. 좀 전에 능이 작은 거 하나 봤잖아요. 야, <laughs> 5분 됐습니다. 5분. <laughs> 드디어 송이를 봅니다. 다 폈어, 다 폈어. 아우, 아이고야. 근데 벌레도 안 먹고 아주 깨끗합니다. 이야, 죽여준다.
자, 깨끗하죠? 야, 얘네들은 꼭 한 개만 자라는 걸 못 봤어요. 이렇게 꼭 두 개, 세 개, 어휴, 두 개, 세 개씩 자라더라고. 아유, 깨졌네, 씨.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송이도 보긴 보네요. 엄청 크다, 야. 자, 이제 9월 20일 수요일 산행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야, 역시 오늘의 장원은 능이입니다. 능이. 야, 왜 능이냐? 이 능이가 이 지역에서는 안 나는 걸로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참 나긴 나네요. 양이 없어서 그렇지, 요거 채취할 때 좀 조심스럽게 잘 채취하고 관리 잘하면은 그 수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살짝 조금 기대해 보면서.